안녕하세요. 호밀리의 윤부장입니다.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경기 광주 신현동이라는 위치에 있고요. 네, 대단지형으로 지금 조성이 되고 이렇게 도로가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버스 정류장까지도 한 도보 2분 정도 걸립니다. 자, 위치적으로도 너무 좋은 곳이고요. 이번에 이제 보여드릴 집은 이렇게 필로티로 주차장 공간이 돼 있어요. 그리고 13인승 엘리베이터까지 바로 진입이 가능하세요. 자, 현관부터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현관 보시면 양옆에 신발 수납 공간이 있고요. 하부 이제 띄어져 있어서 신발 정리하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중문 설치되고요. 자, 이게 보시는 스위치는 일괄소등 스위치예요. 자, 그리고 신발장에서 이게 문이 있더라고요. 아, 문을 여니까 이렇게 다용도실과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장보고 오시면은 이렇게 바로 다용도실로 진입하시면 돼요. 자, 이제 내부 들어왔습니다. 자, 좌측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는데요. 네, 샤워 파티션 돼 있고요. 네, 욕실 바로 앞에 있는 작은 방이에요. 작은 방 사이즈도 괜찮고요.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로 보시면은 지금 여기 제일 앞에 동이라서 시야가 탁 트여 있습니다. 바로 앞에 도로 가고 이제 버스 정류장도 도보 2분 거리 있습니다. 자, 거실 아트월까지. 거실과 마주보는 주방이에요. 주방에는 지금 이렇게 6인 식탁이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오고요. 길게 놓으시면 8, 8인용까지 보셔도 되겠네요. 그리고 한샘 주방 아래 이제 이렇게 수납장 짜여 있고요. 11자형인데, 자, 요 아일랜드에서 설거지 하시고, 요리도 하시고, 그러니까 거실을 바라보면서 할 수 있는 동선이에요. 네, 다용도실에 이렇게 보조 주방이 이제 설치가 돼 있어요. 인덕션, 내볼 빨래 할 수 있게 공간 있고, 일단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보셨던 그 현관에서 진입할 수 있는 통로예요. 자, 이렇게 팬트리장 짜 있고요. 아, 참, 주방에 보니까 환기 시스템이 있네요, 천장에. <laughs> 다음은 네, 중간방을 보시겠습니다. 중간방은 확실히 크네요. 천장에는 에어컨 빌트인 되어 있고요. 자, 이 공간이 또 이제 아주 좋죠. 시스템 장 짜여 있습니다. 이렇게 문으로 닫아두시면 깔끔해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장들이 쭉 나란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안방이에요. 안방에도 마찬가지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이 공간에는 이렇게 화장대, 시스템장, 여기도 이제 창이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네, 부부 욕실까지. 네, 부부 욕실도 완벽하죠. 자, 여기까지 내부는 다 둘러보셨고요. 경기 광주 신현동에서 위치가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예, 대단지형 빌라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